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, 아. 안녕하세요. 오월 십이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화수목은 방송이 짧습니다. 하, 오늘은 장이 너무 안 좋죠? 네. 어제도 그렇고 마이너스 이 점 사삼, 마이너스 일 점 구육, 덴티스 삼 점 공칠. <laughs> 덴티스 어제 오 퍼센트 올리지 않았나요? 네. 아, 덴티스 그래 살려주고 있네요. 잘한다. 아, 덴티스는 생각보다 잘 가네. 에이치엘비 오늘도 외국인 기관 둘 다 매도세 들어갔고요. 아, 오일선이 이십일선 골드크로스 시키기 전까지는 조금 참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네. 심각하면 어디까지 심각해지냐면 뭐 삼만 원까지는 지켜주면 좋겠지만 여기 오일선, 이십일선, 육십일선, 백이십일선이 다 뭉쳐있는 것처럼 여기서 한번 또 뭉치는 기간, 그 얘기는 조금 오래 가겠다는 얘기죠. 네. 그런 다음에 볼린저 밴드 축소시키고 여기서도 축소시키고 그 다음에 거래량으로 한번 빡 올라가는 그 타이밍이 바로 에프디에이 승인 나는 그 시점이면 승인 나는 그 시점이면 참 좋겠습니다. 네. 지금 올해 안에는 진짜 승인이 나야 되는데, 네. 한 번 더 매수 타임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뭐 잡을 타이밍이 아니고요. 네. 음, 마음이 아프네요. 네. 이 상황에서 이렇게 좀 뚫고 올라갔으면 그래도 분위기는 좋을 텐데. 네. 다시 하락 추세 됐고요. 속은 상합니다. 저도. 네. 저도 속은 상한데 얘 이제 만 원이에요. 아, 이거 만 원 깨지면 이제 더 내려가겠죠? 어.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요. 만 원, 만 오천 원, 이만 원이 기분이 있는데 오늘 만 원 지켰는데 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물량이 좀 더 내려올 거예요. 네. 그러면 일단은 마음 편하게 구천 원까지 놓고 봐야 되나? 음. 욕, 욕하고 싶네요. <laughs> 갑자기. <laughs> 역간내는 욕이 아니겠죠? 엿이잖아요. <laughs> 아 진짜. 야, 이거 파란색 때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빨간색 주봉 여러 개 나올 때까지는 접근 금지예요 지금.
백이십일 선이 잡아줄 것 같은데, 네, 오일선을요. 네, 백이십일 선 반등해서 올라가면 참 좋겠습니다. 근데 전에도 반등을 못했어요, 여기. 예, 끌렸다가 올라갔죠. 그래서 조금 상황 좀 지켜보고요. 네. 아, 할 말이 없습니다. 짜증이 나서. 야, 오늘 제가 만 이천사백 원인가? 네, 삼백 원, 만 이천삼백 원. 움찔했어요. 예, 이게 한 열한 시쯤 됐나? 아, 열한 시쯤. 열한 시쯤. 거의 열 시쯤이네요. 네. 이쯤에, 야, 만 이천삼백 원 딱 왔을 때 움찔했어요. 팔까? 아, 잘 참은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. 오늘 같은 날 이 정도 흐름 봐줘줬습니다. 이거 지금 오 분봉이고요. 네. 주봉, 오, 잘 만들고 있고요. 잘 가죠. 네. 원래 만 이천 원 위에서 좀 먹으려고 했었는데, 그래서 팔까 하다가, 아, 오늘도 그냥 좀 참았는데, 잘 참은 건지, 뭐 이때도 제가 한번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가지고 제가 참았다고 했잖아요. 오늘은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을걸요? 제가 알기로는. 어, 구 점 이일. 네. 근데, 어, 야, 기관이, 기관이 잘 붙고 있어요, 지금. 여기서 간격 잘 벌려서, 크게 벌려서 올라갔죠? 네. 지금 분위기가 떨어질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, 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, 장 좋아져 버리면 이게 어떻게 될 거야, 지금. 네. 상당히 가벼워졌어요. 네. 거래량 얼마 나오지도 않았는데, 네. 얼마 나오지도 않았는데, 한 구 퍼센트까지 쑥쑥 올라가고 있고, 네. 매수 거래량 터졌죠. 네. 다 빨아먹은 거예요. 어, 거래량 없이 내렸는데, 이거 다시 여기 현재 유지된 거죠. 그래서 분위기상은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혼자만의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네. 분위기적으로, 네. 현재 상황 좋아요. 만 이천 원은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. 내일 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미국발 악재가 좀 많아가지고, 어, 고민이 많지만, 네. 현재 덴티스는 첫날 잘 참은 다음에 조금 상승세가 잘 올라가고 있어서 아, 네, 이십일선도 이제 골드 크로스 시켜야 되거든요. 현재. 네, 아직 육십일선 밑에 있는데 내일이면 당연히 올라가겠죠. 내일은 만 이천 원쯤에 이번 주에 만 이천 원에 조금 안착을 되면 어, 전고점 넘냐 안 넘냐를 한번 봐야 되겠죠. 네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움직임이 더디거나 그러면 그냥 저는 깔끔하게 여기까지 먹고 가는 걸로. 어차피 좋은 기업밖에 없는데 뭐 여기서 뭘 또 갑자기 얘가 확 올라갈 모멘텀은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주식수가 이제 줄어들어 가지고 쉽게 쉽게 올라갈 것 같은 느낌? 네. 그리고 현재는 이게 외국인이 거의 주포거든요. 네. 근데 외국인이 물량이 안 나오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조금 더 가지 않을까. 기관 잘 접근하고 있고요. 근데 기관이 상당하게 잘 접근하고 있죠. 근데 저는 솔직하게 얘를 이천 원대부터 봤던 애라 이때가 이천 원이에요. 네. 액면 병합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지만. 네. 그런데 지금 분위기는 이천 원대 봤던 애라 만 원으로 만 원대, 만 천 원대 있으니까 지금 되게 비싸게 보이거든요. 네. 아무튼 잘하고 있습니다. 우리 덴티스. 다른 게 다 안 좋으니까 뭐 지금 워낙 시장이 안 좋아서 뭐 좋은 게 거의 없죠. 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이번 주 아마 다음 주까지도 하락장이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. 물량 저도 웬만한 거 조금 줄이면서 가고 있고요. 네. 어떻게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 네. 여러분 감사합니다.